자, 일단은 파리탐, 파리팜님이 말했던 거 이십팔일날 떴던 공지죠. 일단 뭐 여러가지 편, 대부분 편의성 공지예요. 아이템 이제 중간에 이제 아이템 파밍하는 거. 이게 특정 구간부터는 아이템 교체 주기가 늘려 아이템을 다양한 방법으로 성장, 성장시킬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다. 저거지. 우리가 카던 다음 카던을 올라가거나 다음 레이드를 올라갈 때 항상 액세서 마치키잖아. 반지 같은 거. 아마 그 얘기 같아요. 반지나 액세서리나 이런 교체 주기를 빨리빨리 돌려서 빨리게 spec up을 해주겠다. 이거 같고, 룬 각인 특성 변화, 연마 효과, 세트 효과. 솔직히 레이드 세트 효과가 마지막 거 빼면은 딱히 뭐 좋은 건 없는 것 같아. 연마나 특성이나 각이나 이거 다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, 실링이. 그리고 등급, 진짜 이게 중요해. 전설을 먹나 영웅을 먹나 희귀를 먹나 같은 레벨 장비는 스탯이 똑같아요. 그건 말이 안 돼. 보통 전설이면은 전설답게 거기에 맞게 스탯이 조금 더 높아야 되는데 등급이 파란색이나 보라색이나 주황색이나 스탯이 다 똑같아. 요거는 정말 고쳐주긴, 고쳐주면 좋을 것 같아. 가볍게 즐길 수 있는 hack and slash에 특화된 아이템 파밍 장소. 한마디로 그거지. 던전 뺑뺑이. 던전 뺑뺑이나 필드 뺑뺑이. 요거 같고. 자, 클래스 밸런스 패치는 제가 알기로는 클베 때는 피브이피에 관한 밸런스 패치를 한 번도 안 했어요. 근데 요번에는 어, 저번 십이일 날 그때 패치 때 어, 피브이피 관련된 거 조금씩 만졌는데, 요번 지금 그 증명의 정장 이벤트도 아마 이거를 수집하기 위해서 피브이피를 좀 더 해봐라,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한 이벤트일 거예요. 그거 하면 크리스탈 백 개 주죠. 뭐 몇 판 이기면 주더라고. 난 아직 안 했는데. 서브 캐릭터 육성. 모험에서가 원정대 단위로 공유됩니다. 야, 이건 좋지. 모험에서 섬의 마음. 나 그것 때문에 부캐를 못 키워요, 솔직히 말하면. 보상 중 일부는 원정대 단위로 일 회만 받을 수 있습니다. 일월 구일 적용 예정. 근데 이게 자, 일 회만 받을 수 있잖아요. 나중에 신캐도 생각하셔야 돼요. 신캐가 제가 알기론 다음 패치가 로엔델이고 그 다음 페이튼이야. 근데 얘네가 그때 그 간담회인가? 그거 할 때 공개한 건 페이튼 나올 때 신캐가 나온다, 요거예요. 아직 신캐 나오면 멀었어. 근데 한번 한번 공유를 한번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저는 만약 받으면 신캐까지 기다릴 것 같아요.
섬마음 획득한 캐릭터가 있을 경우 해당 섬 일부 제 원정대 내 추가 캐릭터를 더 쉽게 섬마음을 획득할 수 있, 있습니다. 어, 내용 바꿨네 조금. 카오스 던전은 일단 이벤트 카오스 던전 이, 어, 디버프 두 개에서 한 개. 이거는 솔직히 두 개도 할만하거든? 모르겠어. 딴 분들은 모르겠는데 두 개도 할만, 할만했어요. 솔직히 말하면. 밸런스 수정은 뭐 카게는 뭐 항상 혼자 돌았어갖고. <laughs> 제일 좋은 건 이거야. 전 제일 기다린 게 이거야. 재료 창고 그리고 아바타 창고. 아바타 창고가 아바타가 창고를 너무 많이 차지해. 진짜. 제가 아바타가 런칭 아바타, 순백, 칠흑, 그리고 산타 아바타 네 가, 네 가지 종류를 갖고 있는데, 음, 저 호갱님, 호갱입니다. <laughs> 얘, 얘 네 가지 하나 끼고 있으니까 세 개. 이 세 개가 창고 한 줄, 한 줄을 넘게 차지해요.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이걸 아바타 창고는 꼭 필요하고, 재료 창고는 이게 말이 많아. 생활 재료 창고냐, 그냥 그 레이드에서 나오는 그런 재료 창고냐, 일단 나와봐야지 알 것 같아요. 근데 착각하시는 게 지금 모험에서 원정대 단위로 공유됩니다. 이게 일월 구일날 예정이라고 해서 나머지가 다 일월 구일이 아니에요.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더라고. 일월 구일날 이게 다 패치되는데 이게 아니야. 이것만 지금 일월 구일 예정이야. 착각하지 마세요. 나와봐야지 알아요. 뭐 이 잘하면 빠르게 나오면 이것도 다 일월 구일날 해주겠지. 근데 아직은 이것만 일월 구일 예정이에요. 그 에포나 일의 카던, 에포나 추가권, 뭐 카던 추가권, 이거 다 재사용 시간 여, 여섯 시에 초기야. 이거 진짜 좋지. 맨날 이십사 시간 기다렸잖아요. 하. 거인의 심장, 무코코시아, 섬의 마음, 위대한 미술품, 스톱 현황을, 현황을 알 수 있는 유아이를 제공합니다. 이게 지금도 대략은 알 수 있는데 정확히 어디서 얻었는지 몰라. 요거, 요것도 어쨌든 이, 이거는 다 모아야 돼요. 거인의 심장도 모아야지 거기서 액세서리 얻을 수 있고, 섬마음도 나중에 반지죠. 그리고 위대한 미술품도 마찬가지고. 마우스 커서 사냥할 때 내 마우스가 안 보여요. 그거를 해주는 것 같은데 색깔을 바꿔주거나 어떻게 바꿔주겠죠. 가디언 밸런스 전반적인 조정. 이게 제일 시급한 거야. 배틀 아이템 수급. 레이드 갈 때마다 돈을 오백 골드, 팔백 골드, 만 골, 아, 천 골드. try 한번 하는데 막 오천 골드. 칼벤 같은 경우 그랬죠. 칼벤이 한번 try, 어, 할 때마다 몇백, 몇천씩 깨지니까 그 결국 칼벤 한번 깨기 위해서, 지금은 아니야. 그때 막 만 얼마, 만 골드씩 쓰고 이제 있던 아바타도 팔아서 그때 썼단 말이야, 사람들이. 배틀 아이템 수급 문제는 이거 해결해 주는 거 정말 좋다고 봐요. 안 그러면 안 하지, 레이드를 사람들이. 그리고 호감도.
호감도가 그 누가 그랬잖아. 선물을 안 하고 그 하루에 그 노래 불러주고 감정 표현해주고 그걸로 하는데 이 년 걸린다고. 하나 실내 올리는데. 이거 어떻게 해줄지 저도 기대 중이에요. 생활 콘텐츠는 어떻게 바꿔줄지 모르겠어. <coughs> 지금 조, 돈이 되는 거 수렵, 그리고 채집. 채광도 좀 많이 떨어지긴 했어. 원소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. 근데 어떻게 바꿔줄지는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. 뭐 벌목이 떡상을 할 수 있을 수도 있고. 추방 투표 확인. 이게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. 세 명이 친구가 들어가서 카오스 던전 들어가 매칭해갖고 한 명을 추방시켜. 이게 진짜 쓰레기 같은 짓인데 이런 애들이 많아요. 이거는 진짜 해줘야 돼. 이게 지금 하루에 추방 투표를 세 번밖에 못, 못하게 바뀌었는데 세 번은 나쁜 짓을 할 수 있는 거잖아. 이건 아예 못하게 바꿔야지. 뭐 이거 외에도 업데이트가 많이 저, 어, 진행되고 있다고 그러죠. 계획이. 자, 그리고 디트 상향 물어보셨는데, 자, 저도 디트입니다. 자, 아직 밸런스 패치 한 번 했어요. 한 번 했고 아직 오픈도 안 하고, 제가 매일 매번 말씀드리지만 오픈도 안 한 게임이고 아직 오픈 베타예요, 여러분들. 오픈 아니야. 밸런스 패치 한 번 했어요. 그 저번, 저번 밸런스 패치 이후에도 저는 더 좋아진 걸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. 근데 징징이들이 워낙 많지. 어떻게 해줘도 징징이들은 없을 수가 없어. 솔직히 내 생각에. 어떻게 해도 징징이는 있어. 근데 아직 시작, 아직 게임 오픈한 지 아직 두 달 안 됐죠. 아직 조금. 거, 이제, 이제 두 달 돼가고 아직 오픈 베타인 게임이고 이제 밸런스 패치 한 번 했고 앞으로 밸런스 패치 계속 한대. 뭐가 걱정이야. 디트 땡기면 하시고 딴 게 땡기면 딴 거 하세요. 음, 난 그렇게 말씀드려. 디트가 솔직히 지금 저평가 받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다른 직업으로 넘어간다고 해서 그게 잘못된 게 아니야. 아니, 내 게, 내가 게임을 하면서 내가 재밌어야지. 그래서 다른 직업으로 가셔도 돼. 어, 근데 그거야. 나도 그게 짜증나. 나는 내가 디트를 하면서 나쁘다 구리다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어. 근데 사람들 인식이 디, 디트는 개구려. 한때 파티도 많이 안 받아줬다고 하죠. 뭐 저는 공팟 가도 그런 적이 없었긴 했는데 일부 서버나 뭐 일부 레벨대에서 뭐 공팟을 안 받아준다는 얘기가 있었어. 그 인식, 인식 개편 때문에 나는 디트가 더 버프 받길 바랬고 했는데 저번 버프도 솔직히 크게 마음에 들진 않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선에서는 음, 좀 체감을, 어, 강해진 게 체, 체, 강해진 걸 체감을 하기 때문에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음. 자기 캐릭터 애정? 난 애정은 모르겠어. 그냥 내가, 난 디트가 재밌어. 그래서 하는 거예요. 자, 일단 패치는 일단은 일월 구일이 돼봐야지 알아. 이 나머지 것도 일월 구일에 해줄지. 근데 보면 알겠지만 업데이트 예정사항이에요. 언제 될지 몰라. 근데 얘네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점에서 유저들이 이런 거 편의성이나 이런 거 불편한 거를 얘네가 얘네도 나름대로 고민하고 있고 얘네도 회의를 통해서 뭐 하면서 어, 업데이트를 해주려고 하고 있다. 이렇, 이런 차원에서 공지를 낸 거야. 이게 다 일월 구일에 된다? 이게 아니에요.
뭐 될 수도 있어. 뭐 예상외로 업데이트가 빨리빨리 되고 뭐 회의가 빠-, 잘 진행돼서 다 오케이 오케이 나면은 빨리 될 수가 있겠죠. 근데 일단은 기다려 봅시다. 자, 일단은 각자 하시는 부분에서 재밌게 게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업데이트 브리핑은 요거로 마칠게요.